어, 피부미용사 실기 차트 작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차트 작성 같은 경우는 십 분으로 지금 시, 시간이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본인이 혼자 집에서 연습을 하실 때는 팔 분 정도에 작성하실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실제로 시험 보러 가시게 되면 약간 긴장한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평소보다 쓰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게 됩니다. 그래서 팔 분, 팔 분이 되도록 연습을 하시면 아마 실제 시험장에 가시면 구 분 삼십 초, 십 분 정도가 아마 되실 것 같습니다. 피부 미용사 이제 차트 같은 경우는 왼쪽에 있는 부분으로 바탕으로 오른쪽에 차트를 작성하셔야 되는데요. 관리 목적이라든지 기대 효과에서부터 맨 아래 나와 있는 기타 내용까지 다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차트를 먼저 받았을 때는 가장 일 순위로 먼저 작업해야 되는 부분이 요 체크하는 부분인데요. 내가 글을 쓰다가 시간이 없어서 나중에 잘못 체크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틀려서가 아니라 또 마음이 급하게 되다 보면은 여기 체크를 하는데 오류가 생기기 때문에 먼저 오늘 이 부분을 먼저 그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오늘 당일날 시험 보는 실기 순서의 순서는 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해주세요. 그러면 체크한 내용을 좀 자세히 보시면 먼저 클렌징과 매뉴얼 테크닉 그 제품의 타입, 그 다음에 손을 이용한 관리 형태는 이 왼쪽의 내용이 어떠한 내용이 나오더라도 항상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클렌징, 매뉴얼, 요거 손을 이용한 관리 형태 세 가지는 무조건 예, 클렌징은 밀크 타입, 그 다음에 매뉴얼 테크닉은 우리가 크림의 타입, 그 다음에 손을 이용한 관리 형태는 일반적인 테크닉을 표시를 해주시고요. 딥 클렌징과 팩, 마스크는 당일날 이제 시험이 지정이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읽어보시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왼쪽에서처럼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딥 클렌징 같은 경우는 고마지에 우리가 체크를 해주시고요. 오늘 시험은 그래서 딥 클렌징 부분이 고마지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스크는 석고나 모델링 중에 오늘은 석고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석고에다 체크를 해주시고 석고를 이제 마스크 시간에 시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여러분 크림팩입니다. 크림팩 같은 경우는 T존, U존, 목 부위가 뭐 건성이네, 중성이네, 지성이네 나오는 게 아니라요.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문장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예, 이 문장을 읽어보고, 어, 타입을 맞추셔야 되는데요. 네, 모공이 촘촘하고 잔주름이 많으며 피부결이 섬세하다. 네, 모공이 촘촘하다, 잔주름이 많다, 피부결이 섬세하다. 네, 다 건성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건성입니다. 그러면 T존 부위에 건성이라고 체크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 U존 부위. 피부 두께가 얇다. 네, 피지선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다. 네, 어딜 읽어봐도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건성입니다. 그래서 유존의 건성이라고 표시해 주시고요. 피부에 탄력이 있고 혈의, 혈색이 좋으며 피부에 저항력이 있다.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으로만 다 적혀 있네요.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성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이런 피부 타입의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자주 반복을 하셔야 되고 요런, 요 부분이 틀리지 않도록 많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T존, U존, 목 부위가 잘못 판단이 되시면 전체적인 큰 피부 타입을 잘못 쓰시게 되세요. 그러면 관리 목적, 기대 효과, 나머지 내용들도 다 틀리게 되고 또 어, 차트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 실기시험 보는 크림팩에서도 혼자 다른 그 크림팩을 바르고 있기 때문에 많은 감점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차트의 작성 같은 경우 물론 다른 실기 과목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차트 같은 경우는 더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예를 들어서 지금 건건중이 나왔죠. T존은 건성, U존은 건성, 목 부위는 중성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전체 피부 타입은 사실은 여기 그 공단에서 제시된 내용을 보시면 피부 타입을 판단할 때는 T존과 U존으로만 피부 타입을 판단하라 그랬죠. 그래서 일단 목 부위는 생략을 하고 두 개 부분이 서로 다르면 복합성으로 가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건성, 건성이다 그러면 건성, 중성, 중성이다 그러면 중성, 지성, 지성이다 그러면 당연히 지성 피부죠. 그런데 T존 같은 경우 어, 예를 들어서 건, 지성이 현, 실제로는 많지만 시험 문제는 건성이 나올 수도 있고요. U존이 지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다르기 때문에 복합성의 개념으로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큰 피부 타입을 판단하고 나서 그 아래 내용을 적어주셔도 되는데 어, 그런 부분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임상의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그런 것들이 별로 어렵지 않게 다가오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혼돈이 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가장 좀 쉬운 방법으로 어, 차트 작성하는 거를 가르쳐 드리는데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전체 큰 피부 타입을 판단하기보다는요, T존과 U존의 목 부위를 전부 다 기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으로 작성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관리 목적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답이 건건중으로 나왔죠. 그러면 저는 관리 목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적을 것 같아요. T존과 U존은 건성 피부이기 때문에 건성의 내용, 유분과 수분을 공급하여 그 유수분 균형을 유지하도록 한다. 그리고 나서 그러나 목 부위는 중성 피부이기 때문에 현재 피부를 유지한다로 관리 목적에 적어주고요. 기대효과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건성하고 중성은 기대효과를 같은 내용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T존과 U존은 건성이고 목 부위는 중성 피부이기 때문에 적절한 보습 관리를 통해 주름을 예방하여 피부를 부드럽게 한다. 이런 식으로 관리 목적과 기대효과를 쓰시면 어, 헷갈리지도 않으시고 그 다음에 뭐 몇 가지만 외우시면 어, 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훨씬 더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먼저 체크가 돼 있겠죠. 그 다음에 고객 관리 계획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관리하는 순서인데요. 클렌징하고 딥클렌징하고 매뉴얼 테크닉, 크림팩, 마무리 크림을 해주는데요.
여기서 딥 클렌징하고 크림팩하고 마무리 크림 같은 경우는 피부 타입별로 좀 나누어서 해주시면 좋으세요. 어, 보통 클렌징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성, 지성, all 지성일 때는 클렌징 젤로 써주시면 좋고요. 그 외에 그, 어, 복잡하게 이렇게 좀 다르다 그러면 어, 클렌징 로션으로 적으시면 되세요. 클렌징 로션은 뭐 모든 피부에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딥 클렌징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지금 문제처럼 건성, 건성, 중성이다 그러면 딥 클렌징 같은 경우는 T존과 U존은 이제 일 주부터 사 주를 좀 다양하게 적어주시면 좋고, 건성 같은 경우는 일 주부터 사 주를 어, 효소로 딱 다 적으시면 더 나으실 것 같아요. 물론 실제 임상에서는 건성 피부여도 뭐 고마지 스크럽, 아하 효소 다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요거는 이제 어디까지나 고객 관리 차트, 이론상에 나오는 차트다 보니까 건성은 일 주부터 사 주를 효소로 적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래서 딥 클렌징이 끝나고 나면 매뉴얼 테크닉을 하시고 나서 또 크림팩을 바르죠. 크림팩 같은 경우도 이제 부위별로 나눕니다. 그래서 크림팩은 지성은 따로 이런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쓴다고 적어주시면 좋고요. 중성이나 건성은 같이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로 바른 크림 같은 경우도 지성과 지성 따로, 그 다음에 중성과, 중성과 건성은 같은 부분으로 엮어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품을 사용하는 관리는 아침과 저녁으로 고객님께 이제 어떤 화장품을 바르는 홈 케어를 조언을 해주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아침과 저녁으로 나누어서 적어주시면 좋고요. 기타 같은 경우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피부가 굉장히 좋아지게 하는 행동들 있죠. 물을 많이 마신다거나 충분한 수면을 취한다거나, 또 그 반대로 흡연과 음주 이런 것들은 또 피부에 별로 좋지가 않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자제한다. 그래서 기타 같은 경우는 어, 일상생활에서 피부가 건강해지거나 아니면 혹은 나빠지는 거를 삼가한다. 그런 일상적인 내용 부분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차트 같은 경우는 예쁜 언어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같은 내용이더라도 어, 물론 글씨를 좀 본인이 못 쓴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또박또박 잘 알아볼 수 있게 정확한 글씨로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험이다 보니까 당연히 어, 검정색 글씨, 볼펜으로 적어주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혹시 작성하다가 틀린 부분이 있다 그러면 수정액을 사용하시지 마시고요. 두 줄로 긋고 나서 그 위에 바르게 또 정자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트 작성 같은 경우는 전체 시간이 십 분이지만 음, 좀 전에 말씀, 그 초기에 말씀드렸듯이 어, 연습하실 때 여러분들이 팔 분 안에 적도로 하셔야지 실제 시험 장소에 가시면 조금 편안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는 또 틀리면 또 이 크림팩 같은 경우가 틀리면 어, 전체 피부 타입도 잘못 그 쓰게 되고 크림팩 같은 경우도 혼자 다른 팩을 바르고 있기 때문에 차트는 다른 실기 과목도 중요하지만 어, 좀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어, 강조해서 또 말씀드립니다. 네, 차트 공부도 열심히 하셔서 단기간에 여러분들이 피부 미용사 실기까지 최종적으로 합격하길 예, 바랍니다.